스포츠의 뜨거운 열기와 함께 합니다. 스포츠톡톡 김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현준입니다.
네, 오늘도 아주 뜨거운 이야기들 좀 나눠볼 텐데요. 어, 어제 클레이 탐슨의 아버지입니다. 어, 네, 클레이 탐슨의 아버지 마이클 탐슨, 어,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하고 엘에이 레이커스에서 이렇게 활동을 했었던, 활약을 했었던 어, 전 농구 선수이기도 한데, 어, 클레이 탐슨의 아버지 마이클 탐슨이 이제 한 방송에 그 샌프란시스코 베이에리아 엔비씨 스포츠 방송이었더라고요.
탐슨의 아버지요. 네. 음. 그렇죠.
어, 출연을 해가지고 저 인터뷰를 한 거, 어, 보셨습니까, 내용은?
그냥 얘기만 들었어요.
얘기만 들었습니까?
네.
네. 근데, 어, 아, 뭐 상당히 좀, 어, 아픈 데를 쿡쿡 찔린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을.
혹시 뭐 아들의 심경 이런 걸 얘기한 건가요?
아들의 상황.
아.
네, 아버지가 지금 현재 클레이 탐슨 아들의 상황을 이야기를 하면서, 어, 지금 내 아들이 매버릭스 stuck in purgatory라고 했거든요. 그, 그게 좀 어려운 단어인데, 지금 클레이 탐슨이 한마디로 연옥에 갇혀 있다.
음.
그러니까 천국도 지옥도 아닌, 네, 애매한 지금 매버릭스 연옥에 갇혀버렸다. 참 애매한 상황, 안타깝다. 근데 앞으로 지금이 십 위가 문제가 아니고 앞으로 매버릭스는 십 연패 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어쩌면 이제 앞으로 연옥이 아니라 아예 지옥행이 될 수도 있는 뭐 그런 발언을 해가지고 이게 뭐 아무튼 화제가 되고 난리가 됐, 난리가 났습니다.
야, 근데 그 클레이 탐슨 아버지도 왜 이런 상황에서 그런 인터뷰를 하죠?
아주 그냥 안 그래도 아픈데 상처에다 그냥 소금을 갖다가 확 뿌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 확인 사살도 아니고.
근데 아버지 입장에서는 뭐 아들의 상황이야
에, 근데 아들을 전혀 도와주는 발언이 아닌데.
발언은 아니죠. 네.
예.
근데 이제 클레이 탐슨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클레이 탐슨 또 이런 덧붙이기를, 클레이 탐슨이 매버릭스 올 때, 어, 돈치치 얼빙과 함께 다시 한번 내가 파이널을 갈 수 있겠구나 라는 기대를 가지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뭐 당연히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처음에 매버릭 왔을 때는 돈치치, 얼빙, 그렇죠.
예.
이 선수들 보고 온 거일 수도 있는데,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자, 아무튼, 어, 뭐, 이번 한 주 달라스 매버릭스 팬들 입장에서는 더 우울하고 정말 더 잔혹하고, 어, 미래가 불투명해진 그런 절망적인 한 주였다라고 하는데, 할 수 있겠는데, 어, 얼빙 부상 소식은 진짜 정말, 아, 이건 너무 참담했죠.
그냥 시즌 아웃이고 사실 내년 시즌도 초반에는 복귀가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다.
시즌 아웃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상 부위가 심각해요.
네.
이게 안 좋아요.
네. 네.
왼쪽 무릎, 이게 십자인대거든요.
십자인대 부상.
이게요, 십자인대라는 게 이 몸을 많이 쓰는 운동선수들이 이 아킬레스건 파열하고 더불어서 가장 회복이 느리고 이 재활하는데 굉장히 힘든 게 이 십자인대거든요.
음.
무릎.
십자인대 파열. 네.
근데 이 십자인대로 시즌 아웃이 결정됐다는 거는 어, 물론 카이리 얼빙 선수가 아주 노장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어, 극복하고 올 거라고는 보지만 쉽지 않아요.
네.
이게 내년 시즌 초반에도 사실 쉽진 않을 거예요.
그러게요. 뭐 한 뭐 십 개월 뭐 이상 얘기도 하는데 그러면 내년 시즌 초반까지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죠.
네. 아, 이 사실은 경기 중에 이런 거잖아요.
네.
열심히 하다가 워낙 사실 얼빙의 요새 폼이 너무 좋았잖아요.
좋았죠.
몇 게임 진짜 돈치치 없는 이 팀을 진짜 그야말로 멱살 잡고 가는 게 얼빙이었는데 과부하라고 봐요, 저는.
완전 하드 캐리. 네. 네. 그렇죠. 네.
이 지금 센터가 없는 상황에서 빅 맨이 빅 맨들이 다 부상으로 줄줄이 나가 떨어진 상황에서 얼빙이 어떻게 보면 정말 멱살 잡고 팀을 끌고 간 건데 계속 삼십 점 이상을 득점을 했어요.
과부하라고 봐야죠. 네. 맞아요. 네. 한 거의 사십 분 가까이를 매 경기 뛰면서.
네, 그러니까 풀타임으로 뛰는 거예요, 거의 삼십팔 분 이렇게 뛰면서.
<laughs> 네. 어.
사실 그렇게 피지컬이 좋은 선수는 아니잖아요.
아니죠. 네. 그리고 약간 플레이 스타일도 사실은 요리조리 이렇게 아, 다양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좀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좀 내구성 이슈도 있고 너무 많이 뛰면은 플레이 타임 좀 조절도 해줘야 되는 그런 선수였는데
그럼요. 근데 뭐 제이슨 키드 감독 입장에서는 돈치치 없는 상황에서 얼빙한테 이제 main ball handler를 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도 참 애매, 그러니까 줄 수- 딘위디를 줄 수도 없고.
사실 뭐 딘위디한테 어떻게 main ball handler를 맡겨요.
그러니까요. 네.
이 사실은 제가 감독이어도 얼빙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 저 과부하가 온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네, 어쩔 수 없는데 과부하가 오죠. 네, 그래서 얼빙이라는 선수가 또, 어, 한 팀의 main ball handler로 그 팀을 그 오랫동안 쭉 어, 이끌어 왔던 선수는 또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물론 좋은 능력이 있는 선수긴 하지만.
네.
네.
근데 참 이 선수가 일 쿼터에 이제 나가 떨어진 건데, 야, 그러면서도 자유투를 끝까지 던지고 나가는데, 부상 자유투를 던지길래 그냥 조금 좀 부상 그냥 웬만하겠다 했는데 결국은 실려 나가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러게요.
근데
아, 저는 그 장면이 얼빙 선수가 이제, 어, 무릎이 찢어진 거잖아요. 어쨌든. 네, 파열이 됐는데, 자유투 두 개를 그 상황에서 눈물이 글썽글썽 하더라고요. 아, 또 요즘에 또 왜 머리는 그렇게 깎아가지고 <laughs> 더 불쌍해 보여요. 그래서, 어, 눈물이 글썽글썽 하면서 자유투 두 개를 다 성공시키고, Thank you God.
그러니까 자신이 이제 시즌이 끝난 거를 본인도 알죠.
본인은 알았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자유투 두 개 딱 성공시킨 다음에 Thank you God 그리고 시즌을 마무리하는데 아, 이거 참 마음이 진짜 억장이 무너지더라고요. 네.
아, 진짜 이게 어, 그 소식 주초에 듣고 억소리가 나고 저는 이제 경기는 봤는데 경기 보다가 이제 얼빙 나가고는 사실 껐어요.
네. 네. <laughs> 아이고, 네.
못 보겠더라고요. 아, 네.
자, 어쨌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 앤토니 데이비스 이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앤토니 데이비스 아예 그냥 이번 시즌 복귀 안 한다. 복귀할 필요가 없다. 얘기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닥 큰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기도 하고요.
그 의미가 네, 그냥 뭐 부상 회복하면서 어, 달라스 매버릭스는 그냥 이번 시즌 뭐 이대로 끝.
네. 자, 지금 사실 서부 컨퍼런스 십 위거든요.
네.
삼십이 승 삼십일 패. 이제 오 할 승률에서 <laughs> 하나 남았어요.
네.
어제도 졌잖아요.
네, 네.
그저께도. 이게
플레이오프 진출 이제 물 건너갔다고 봐야죠, 이제.
끝났?
사실상.
네, 사실상 어렵죠.
네. 네, 어렵죠, 이제.
지금 이런 멤버로 돈치치 나가고 데이비스 나가 떨어지고 어, 빅 맨 게포드, 라이블리 주니어 없고 얼빙마저 시즌 아웃 됐다.
네. 빅 맨들 다 없고. 네.
지금 피제이 워싱턴도 온전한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죠, 왔다 갔다 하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 멤버 가지고 플레이오프를 노린다? 플레이오프 가도 뭐, 무슨 의미가 있죠?
음. 그러니까 다 얘기 들어보니까 클레이 탐슨 아버지가 깝깝할 만하네요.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요.
<laughs> 클레이 탐슨 혼자 남았는데 거의. <laughs>
이 무슨 농구가 되겠어요?
네.
무슨 동기부여가 되고.
그러게요. 네.
참,
어, 이제 문제는 이제 이번 시즌은 뭐 그래요. 뭐 심지어는 앤서니 데이비스 돌아올 필요도 없다. 그냥 이대로 시즌 끝. 상황까지 말 진짜 몇 주 사이에 이런 상황까지 갈 거라고 누가 상상을 했습니까?
너무 드라마틱하게 상황이 변했죠.
네, 근데 그거는 그렇다 치고 내년도 사실은 이제 앤서니 데이비스 내년에 또 연봉 확 오르죠. 네, 얼빙이 아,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얼빙이 이제 어쨌든 간에 부상이 내년 시즌 초까지 못 나오게 되면서 그냥 뭐 남겠죠.
네.
네, 얼빙이 아무래도 남지 않을까.
그렇죠.
근데 앤토니 데이비스 연봉 올라가죠. 얼빙 있죠. 뭐 선수들이 다 건강하게 돌아오면 해볼 만 하겠지만 달라스 매버릭스 팬스는 선수단 연봉 자체가 굉장히 내년에 더 부담이 되기 때문에 사치세 일 차 기준을 넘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가장 비쌀 것으로 예상됐던 돈치치를 트레이드를 해서 뭐 팀 재정에서는 조금 여유가 있으면 사실 앤서니 데이비스 연봉이요 만만치 않습니다.
네. 네. 만만치 않죠. 네.
예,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내년에 이제 오천팔백오십만 달러, 그리고 내후년에 육천이백팔십만 달러 이렇게 어, 계속 연봉이 오르는 상황인데, 어, 그러면은 니코 해리슨 단장의 의도대로라면은 사실은 얼빙이나 앤서니 데이비스 전성기도 이제 몇 년 안 남았기 때문에 그 안에 뭔가 그 사실 지금 선수단 연봉으로 봤을 때 뭔가 대단한 선수를 또 보강하기는 힘든 상황이 또 내년에 펼쳐진단 말이죠.
네, 육천만 불 나가야 돼요.
그러면 이 선수를 건강하게 데리고 우승을 노려봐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불과 이제 한 이, 삼 년 안에.
아니, 지금 이제 그, 이제 한 달 정도 됐잖아요.
네.
돈치치 에이디 트레이드 이후. 근데 정말, 난 이 니코 해리슨이라는 이 단장이 어쩜 이럴 수가 있지 할 정도로 여, 최근에 또 이런 발언 했잖아요.
네.
돈치치 오 년 안에 퍼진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는 지난주에도 저희가 이제 그런 얘기 하니까 많은 청취자 여러분 또 이제 뭐 팬들이 또 유튜브에도 올라가니까 구단에서 이런 식으로 언플하는 것도 더 마음에 안 든다 얘기하는데, 아니 지금 명백한 실수를 버-, 저질렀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계속 돈치치 책임으로 오 년 안에 퍼진다, 그게 말입니까?
아니, 이게 저주잖아요.
네. 네.
오 년 안에 퍼질 것이다.
네.
이런 이 돈치치의 식생활 또 생활 습관, 이런 훈련 태도 이런 걸 종합했을 때 우리는 돈치치 오 년 안에 쓰러질 거라고 봐서 포기했다 그런 거거든요.
음. 근데 제 생각에는 오 년 안에 돈치치가 있었으면 우승 한번 했을 것 같은데요.
Why not?
<laughs> 정말 why not. 근데 이제는 우승 가능성이 달라스 매버릭스 솔직히 어, 올해는 이번 시즌은 그냥 뭐 이대로 끝났고 내년 내후년도 사실은 이제 이전에는 돈치치가 아무리 뚱뚱하고 부상을 어 조금 당하고 뭐 어쩌네 저쩌네 컨디션 안 좋아 어쩌니 해도 돈치치가 있는 한 항상 플레이오프를 노리고 우승권 전력을 노려볼 수 있는 팀이었다면은 이제는 항상 플레이오프 나갈 수 있을까 없을까를 걱정해야 되는 팀으로 바뀐 거잖아요.
진짜 why not? 그럼요.
순식간에.
이게요, 정말 이번 시즌은 진짜 그냥 give up이에요.
네.
솔직히 give up인데, 자, 내년 시즌도 사실 이렇게 밝지가 않거든요.
네. 네.
지금 카이리 얼빙이 뭐 니코 해리슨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슈퍼스타 돈치치를 보내는데 그래도 좀 위안을 했던 거는 얼빙의 존재였다고 좀 보거든요.
네.
얼빙이 팀을 추스려 줄 거다. 그리고 데이비스가 이렇게 한 경기 하고 넘어질 줄은 사실은 그 누구도 모르죠.
네, 네. 사실은 뭐 운도 없었고요. 네, 운도 없었, 없었고, 네.
운도 없던 것도 맞고. 근데 이제 사실 내년 시즌이 건강한 얼빙, 건강한 에이디 이러면 사실 플레이오프는 저는 노릴 수 있다고 봐요.
그렇, 그렇죠. 네, 좋은, 네, 좋은 팀이긴 하죠.
충분히 하다고 보는데 좋은 팀인데
또 얼비, 앤토니 데이비스도 오자마자 자신이 어떤 선수인지 보여줬잖아요.
아, 그럼요.
네.
거기다 이제 클레이 탐슨, 뭐 다른 뭐 피제이 워싱턴이나 빅 맨들, 개포드랑 라이블리 주니어 이렇게 보면은 플레이오프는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데 결코 파이널 갈 전력은 아니죠.
네. 네. 또 성장하고 계속. 네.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순식간에 팀을 이렇게까지 망가뜨려버린, 미, 현재도 망가뜨, 현재는 완전 망했고, 미래까지 이렇게, 네, 미래까지 불안하게 만들어버린, 불투명하게 만들어버린 단장.
진짜 폭망이죠.
참, 니코 해리슨이 지금 달라스에 온 지 한 삼 년 됐습니까? 근데 포르징기스는 그렇다고 쳐요. 네.
음.
포르징기스는 사실은 달라스에서는 잘 안 맞았었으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치는데 제일런 브런슨은 잘했었거든요. 달라스 있을 때도.
지금 뉴욕의 왕이에요, 왕. 그냥.
<laughs> 제일런 브런슨은 이제 달라스 있을 때도 잘했어요.
잘했죠.
잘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교통정리를 하면서 제일런 브런슨을 뉴욕으로 보내버렸단 말이죠.
너무 아쉬운 선수도 제일런 브런슨인데,
네. 그 다음에 뭐 최근에는 이제 퀸튼 그라임까지 얘기를 하는데 뭐 그 선수는 사실은 아깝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터질, 터질 줄은 몰, 잘할 줄은 몰랐어요, 가서.
뭐, 그렇죠.
네. 네. 근데 어쨌든 간에 니코 해리슨 단장이 하는 족족!
뭐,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그냥 돈치치 트레이드로 방점을 찍었죠.
방점을 찍어버렸죠.
네. 아니, 근데 돈치치 이렇게 받고 나서 엘에이 레이커스 봐요.
네. 그 너무 또 비교가 되니까 또 더 짜증나는 것 같아요.
지금 서부 컨퍼런스 이 위까지 치고 올랐어요.
네.
지난번 얘기했을 때가 사 위였는데 이 위도 제가 바라볼 수 있다 했는데 그냥 이 위를 갔어요.
네. 그러니까 엘에이 레이커스는 약간 플레이오프를 나가냐 마냐 아니면 플레이 그냥 in 상황에 들어가냐 마냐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완전히 우승 노리는 팀이 돼버렸어요.
네. 그런 팀이었다가 그냥 와, 어제도 또 뉴욕하고 해서 이겼잖아요.
네.
그래서 팔 연승을 했어요.
그리고 예, 어, 그 어제 경기도 진짜 그러니까 딱 보니까 아, 어제 제, 제 마음 좀 씁쓸했던 게 오버타임까지 가는 치열한 경기였잖아요.
연장까지 갔죠. 네.
뉴욕에는 이제 니코 해리슨이 보내버린 제일런 브런슨이 하드 캐리하고, 네, 그 다음에 엘에이 레이커스에서 레이커스 유니폼을 입은 돈치치가 또 활약을 하고, 야, 이거 참.
아휴, 그냥 하드 캐리 하더라고요. 사실 사 쿼터 거의 끝날 때 이제 삼 점을 뉴욕이 지고 있었는데 아, 브런슨이 이 점 넣고 자유투까지 얻어서 삼 점 플레이를 해서 연장까지 끌고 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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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그리고 또 그거를 다시 재역전에서 우- 이기게 만든 거는 돈치치였고.
네, 돈치치였어요.
야, 진짜.
그러니까 르브론하고 이 돈치치가 처음 호흡 맞추는 선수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잘 맞아요, 둘이.
그러게요. 그러니까 참 이게 어, 상수가 된 게 르브론 제임스도 각성하고 신이 났고 르브론 제 아, 르브론 제임스는 이제 각성하고 신이 났고 그다음 거의 뭐 회춘 분위기. 네, 그리고 돈치치도 르브론 제임스 보고 또 약간 달라스에 배신당한 그 동기부여?
음흠.
야, 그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서로 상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두 선수가 서로한테 좋은 점을 이렇게 흡수하면서 시너지가 일어나니까 거침이 없어요, 팀이.
네. 네. 거침이 없어요. 네.
진짜 거침이 없고, 거기다 이제 어스틴 리브스가 쏠쏠하게 삼, 삼 번 이 역할을 해주고, 이야, 그러니 뭐 지금 그 윌리엄스 센터 이 트레이드가 무산되면서, 와, 이게 빅 맨 없는 자리가 그래도 크겠다 싶었는데, 와, 그거를 완전히 어- 엎을 정도로 너무 지금 분위기도 좋고 팀 전력도 탄탄해졌어요.
네. 아, 저, 저, 그러게요. 네. 그러게요. 예상이, 예상 바뀝니다, 사실.
예상 외예요.
예, 예. 그, 네, 엘에이 레이커스의 지금 상승세도 상당히 예상 바뀌고.
그거보다 훨씬 잘. 지금 뭐 저는 그래도 서부지구에서는 오클라호마 시티가 뭐 최고라고 보는데 지금 사실 이 위 싸움이요.
네. 네.
덴버 너게츠랑 지금 반게임 차이밖에 안 나요.
아니, 덴버 너게츠에 항상 엘에이 레이커스가 지금 지난 몇 년 동안 당해, 계속 당해왔는데 잡았지요.
계속 졌잖아요. 근데 지난번 경기에서 잡았잖아요.
네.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그럼요.
선수단이 이제 그리고 돈치치가 거기에서 트리플 더블을 했고, 아니죠.
네.
트리플 더블이 아니라 상당한 역할을 했고, 그래서 보니까 이 르브론 같은 경우도 이 요키치가 있는 덴버한테 이거 안 되는데 이런 마음이 솔직히 있었다고 하는데 어?
네. 음. 네.
되네?
그러니까요.
이게 바뀌는 거 인식이.
그러니까 엘에이 레이커스 선수단 분위기도 할 수 있다 그런 분위기로 확 바뀌어버렸고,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요.
그럼요.
저는 이 상태로 엘에이 레이커스가 뭐 이, 삼 위로 마무리할 거예요 아마. 에, 오클라호마를 잡기는 쉽지는 않잖아요, 사실은.
아, 어렵죠. 팔 할, 팔 할 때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이 상태로 끝나겠지만 플레이오프는 또 다르다고 생각하는 게 돈치치는 오클라호마를 잡아왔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제 르브론하고 돈치치가 합쳐서 덴버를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 플레이오프 들어가서는 네, 뭐 정말 베테랑 르브론이 있고 마법사 돈치치가 있는 레이커스가 정말 돌풍을 일으킬 수도 있게 우승, 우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이는 거예요.
거칠 게 없죠. 맞아요. 하, 어제 이제 뉴욕하고 경기가 좀 재밌는 게 르브론하고 돈치치가 둘 다 삼십 점 이상을 하고 르브론은 거기다가 열두 개의 리바운드를 잡았고 돈치치는 열두 개의 어시스트를 했어요.
네. 그러게요. 네네. 어시스트를 하고.
어쩜 이렇게 둘이 짜고 한 것처럼 스탯도 비슷하게 나오는지.
네. 네.
이게 그러니까 팀이 돈치치 오고 나서 이 체질이 바뀌었다는 그런 선수단의 인식도 바뀌고 우리가 플레이오프 경쟁하는 팀이 아니구나.
그러게요. 네. 음.
우리는 더 높은 곳까지 갈 수 있구나 하는 이 자신감이 생긴 게 진짜 큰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야, 어떻게 한 달 만에 우리 리코 해리슨 씨, 미스터 리코 해리슨, 네, 이렇게, 어, 엔비에이 판에 드라마틱한, 지금 다른 팀 단장들이 니코 해리슨을 원, 엄청나게 원망한대요.
아, 아, 그럴 거면 음,
우리한테 보내지. 네, 이럴, 야, 우리한테 보내지. 네, 지금
사실 그거 아세요? 원래 돈치치는 보낼 거를 생각, 그러니까 마음을 저, 마음을 먹었고 니코 해리슨이 원래 접촉했던 팀이 어딘지 아세요?
어차피 보내, 네, 맞아요. 네, 네, 그, 뭐 저기, 어, 네, 네, 그 저, 엔, 에드워드 얘기하더라고요.
미네소타에 앤서니 에드워드.
네,
아, 그것도 사실 충격인데 사실은 결과론이에요, 이거는.
네, 네.
에이디 안 오고 에드워즈 왔으면은 지금보다 낫겠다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그래도 충격이긴 하죠.
차라리 젊고 에드워드는 미래라도 있죠.
미래가 있잖아요.
지금 이 달라스 매버릭스는 지금 올해도 망했지만 미래까지 불투명해지면서 순식간에 우승을 노리던 팀에서 플레이오프를 노려야 되는 팀으로 전락을 해버렸습니다. 한 달 만에.
사실 뭐 에이디 아니고 에드워드 뭐 어느 누가 와도 돈치치를 판다는 거는 마-, 트레이드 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래도 지금 이 상황까지 올 시즌을 포기하게까지 만든 이 아, 니코 해리슨의 결정은 두고두고 하여간 농구 역사에서 이, 이번 트레이드 이 여파는 아마 계속 얘기될 거예요.
말도 안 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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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네. 아, 아무튼 뭐 지금 어, 니코 해리슨 단장은 사설 경호팀을 두고 있다라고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후에 <laughs> 트레이드 이후에 사설 경호팀을 좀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아무튼 지난 이번 한 주 달라스 매버릭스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어, 그냥 실망감과 분노를 넘어서 아, 정말 허탈함, 좌절감, 진짜 우울감, 어, 그 모든 안 좋은 감정이 다, 다 밀려왔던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아요.
참. 야, 허탈 그냥. 어, 이게 뭐 안 좋은 일이 겹친다는 그 사자성어가 지금 딱 기억이 안 나는데 설상가상?
그러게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한 달 안에 이렇게 팀이 <laughs> 바뀌고 망가질 수가 있지?
설상가, 네네.
이게, 이게 분노 이런 걸 넘어선 감정이 들어요, 이제는.
그러게요. 네, 이제는 뭐, 네.
네.
아, 진짜 뭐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네.